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칩스입니다. 오늘 시편 147편은 146편과 함께 할렐루야 찬양시인데요. 창조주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그분의 세밀한 자비와 은혜에 대해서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찬양으로 사용되었죠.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세우시는 이시며 흩어진 이스라엘을 모으시고 마음이 상한 자들을 고치시고 상처를 싸매어 주시는 분이라 고백합니다. 민족의 주권자로서 모든 민족의 역사를 주관하시고 동시에 그 마음을 돌보시고 치유하시는 왕이심을 고백하죠. 또한 그분은 별들의 수요를 세실 정도로 지혜롭고 위대하신 분이시며 겸손한 자들을 돌보시며 악인들을 심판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말씀으로 자연현상까지 통제하시며 예루살렘과 이스라엘에 평강을 주시는 분입니다. 온 세상의 창조주로서의 권위를 나타내시며 그분이 우리를 다스리시는 왕이심을 고백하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 인생의 진정한 힘은 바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말의 힘과 같은 군사력이나 사람의 다리와 같은 개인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것이죠. 그 어떤 인간의 능력이나 재물이나 환경도 자연을 주장할 수 없죠. 자연의 흐름 앞에서 인간은 한없이 작아지고 연약해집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자연을 다스리고 운행하시는 분이시죠. 그 운행을 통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한계가 있고 연약하고 유한한 인간의 힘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분의 위대하신 이름을 찬양할 때 우리 삶에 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시편 146편 3절 5절입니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어떤 인간이나 능력이 아닌 온 자연 만물의 주관자 되시며 우리 인생을 돌보시는 영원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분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의 진정한 힘과 능력은 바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것인 줄 믿습니다. 온 세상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며 온 자연 만물을 운행하시는 위대하신 하나님을 바라는 것이 진정한 지혜이며 그 은혜 안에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능력인 줄 믿사오니 늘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 안에 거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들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